역대하 5장 2절부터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부터 메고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일곱째 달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매 레위 사람들이 궤를 매니라. 궤와 회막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레위 제사장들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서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드렸으니 곧 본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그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궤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본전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궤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함께 읽습니다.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그들과 언약을 세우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아멘. 중국 양나라에 장승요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하루는 용을 그렸는데 눈을 그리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눈을 그리지 않냐 하니 그때서야 장승요가 용의 눈을 그렸고 그 그림으로 그린 용이 진짜 용이 되어 날아갔다는 이야기에서부터 활용점정이라는 고사성어가 생겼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건축의 활용점정입니다. 성전이 건물이 아니라 성전이 되게 하는 마지막 한 수가 오늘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긴 일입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상자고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다윗성에 있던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면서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족장들과 백성들을 다 소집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장로와 족장과 백성들을 다 성전으로 소집한 이유는 자기가 성전을 얼마나 위대하게 잘 지었는지 보여주기 위함이 결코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최고 권력자인 자신조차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고 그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이는 자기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모든 백성들 앞에서 보여준 것입니다. 오늘 본문 중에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말씀이 10절 말씀입니다. 그 언약궤 안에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의 다른 말씀에는 언약궤에는 세 가지가 들어 있었습니다. 언약궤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었다고 히브리서 9장 4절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다윗성에서 옮긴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의 십계명이 적힌 두 돌판 외에는 없었다고 말씀합니다. 만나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없어졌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없어졌는지는 우리 알 수 없지만 언약궤 안에는 두 돌판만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지팡이 위에 싹이 나고 꽃이 피는 건 기적입니다. 기적은 하나님께서 광야 40년과 같은 특수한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 사용하신 특별한 방법입니다. 이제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나라가 세워졌고 사방의 전쟁이 그치고 평안한 일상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특수한 상황이 아닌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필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기적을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교회까지 오는데도 그냥 조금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힘들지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서 오면 되는데 비행기를 타고 오고 싶은 것, 그게 바로 기적을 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40일 금식하신 후 성령에 이끌려 광야에 가셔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시험했습니다. 네가 만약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보여달라는 건데 그건 바로 기적입니다. 네가 기적을 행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기적을 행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 시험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까? 기적을 행해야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기적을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기적이 우리에게 나타나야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거고 기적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이 사탄의 시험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선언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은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라고 정의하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기적이 있어야지 내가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이고, 기적이 없으면 내가 그렇게 기도하고 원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내 삶에 나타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아닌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활력이 있고 좌우의 날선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을 찔러 쪼개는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그 말씀을 이루는 역사를 통해 나타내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을 원하신다면 하나님 말씀 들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성전에 이 언약궤를 안치하고 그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14절 말씀에 보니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웅장하게 성전을 건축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지 않으면 성전이 아니라 건물입니다. 건물은 사람이 짓습니다. 그러나 그 건물이 성전이 되게 하는 건 바로 하나님이 찾아오셔야 되는 것입니다. 성전을 성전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아무리 많은 것을 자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면 우리 인생은 들풀과 같고 아침 안개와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성전이 성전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궤가 안치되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계속하여 우리를 깨닫게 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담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들어야지 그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들어와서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십니다. 오늘 솔로몬이 성전을 완공하고 마지막 활용점정으로 언약궤를 모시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겠다고 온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다짐했던 것처럼 오늘 하루, 오늘 주신 이 말씀을 여러분 마음속에 담으시고 성령님께서 이 말씀 속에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성령에 민감하게 순종하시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성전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약속해 주신 예수님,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나타내 주시기 원하시는 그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님, 지혜와 계시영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생각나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인생의 갈림길 속에서 내가 이것을 선택할까 저것을 선택할까, 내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될까 저런 생각을 해야 될까, 내가 이 길로 가야 될까 저 길로 가야 될까 고민하고 있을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에 육체의 소욕이 아니라 성령의 생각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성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교회를